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입니다. 오늘은 충남 서천군 한산면 지연리 산 2-1에 있는 한산이씨시조 이윤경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도비가 보이고 있습니다. 한산이씨 시조묘역의 모습입니다. 한산이씨시조 이윤경묘로 올라가는 길의 모습입니다. 이윤경묘가 보이고 있습니다. 한산이씨시조 이윤경묘의 모습입니다. 이윤경은 고려중기의 호장공을 역임하였으며 목은 이색과 토정비결의 저자 이지함도 이윤경의 후손입니다. 이 묘를 쓰게 된 일화가 전해지는데 서천관아의 대청마루에 깔아둔 널빤지가 해마다 썩어 못쓰게 되자 알아보니 그곳이 명당이라 지기가 왕성해 널판지가 썩는 것이라고 하여 남몰래 그곳에 뼈를 묻은 후 그 후손이 고을사또가 되어 관아를 옮기고 그 자리에 이윤경묘를 조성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명당인 음택혈은 습기가 없이 건조해 널판지가 썩지 않습니다. 이윤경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당연히 천기 또한 내려오지 않고 땅속도 혈의 구조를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입수의 모습입니다. 입수가 기울어 상처하게 되어 후실이 있을 것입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이윤경묘의 모습입니다. 주산의 모습으로 이윤경묘가 금계포란형으로 알려져 주산이 닭이 머리라 불리며 주산이 금채봉을 하고 있어 재물기운이 나오고 있습니다. 청룡 쪽 모습입니다. 청룡이 당판 정령만 보이고 있어 아들이 건강하지 않으며 명예도 거의 없습니다. 혈이 생성되려면 하수사가 있어야 하나 하수사인 청룡이 미약하여 하수사 역할을 충분치 하지 못해 혈이 형성되지 못하였습니다. 밖에서 본 청룡의 모습으로 청룡이 약하며 청룡 끝이 돌아 기맥이 이윤경묘로 내려올 수 없고 아들이 고향을 떠나며 감옥에 갈 수 있습니다. 백호의 모습입니다. 첫 번째 백호가 짧아 첫 번째 부인이 단명할 것이며 첫 번째와 두 번째 백호가 모두 배반하여 부인들이 내조를 하지 않고 재물도 모으지 못하며 배신할 수 있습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조안산의 모습으로 안산이 백호 쪽으로만 있어 묘를 응축하지 못해 혈이 형성될 수 없으며 조산이 배반하여 사회에서 환영받지 못하고 따돌림 당할 것입니다. 정리하면 한산이씨시조 이윤경묘는 세간에 알려진 금계포란형 명당과는 달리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하수사인 청령이 약해 혈이 형성될 수 없고 안산도 부족해 묘를 응축시키지 못하여 혈이 형성될 수 없는 곳입니다. 또한 첫 번째 백호가 짧아 첫 부인이 일찍 죽고 백호가 모두 배반하여 내조를 하지 못하며 재물도 모으지 못하고 배반하는 자리입니다. 봉분에서 읽혀지는 기운도 재물운과 명예운, 사회운 등이 모두 좋지 않으며 주산도 별로이고 청령이 좋지 않으며 백호와 조안산도 좋지 않게 읽혀집니다. 이상으로 한산이씨시조 이윤경묘에 대한 풍수지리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북광풍수지리에서 말씀드렸습니다.